안녕하세요. 오늘은 선박의 승선에서 도움될 만한 선박용 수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박, 특히 기관실은 소음이 심해요. 그래서 아무리 저희가 샤우팅을 해도 멀리 있는 사람이 안 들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크게 말하기도 하지만 저희가 이제 이런 손동작을 해요. 손동작을 해가지고 어떻게 이해시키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크레인 쓸 때 이렇게 하면 올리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하면 내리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X표, 이렇게는 이제 멈추라는 뜻이에요. 요게 보통 크레인을 올리고 내리고 멈출 때, 그리고 이렇게 하면 그 뒤쪽으로 가라는 거예요. 요렇게 하면 앞쪽으로 가라는 거예요. 요렇게 하면 저희 starboard로 가라는 거예요. 요렇게 하면 포트로 가라는 거예요. 요게 크레인을 있을 때 수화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뭘 작업을 해요. 작업을 하는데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얼굴로 후, 입모양이 후 하는 그런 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에어를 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에어를 가지고 올 때 에어 노즐이랑 에어 호스랑 다 준비해서 가지고 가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24mm 스패너 갖고 오라는 거예요. 13mm 스패너 갖고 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면 익스텐션, 예를 들면 뭔지는 모르겠지만 익스텐션 바를 갖고 오라든지 그런 것들 할 때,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기관장님이 전화 달라고, 기관장님 지금 전화 달라고, 아니면 1기사님이 청정기실 쪽으로 오라 했다고, 보통 이런 거예요. 아니면 이게 2기사, 2기사, 3기사, 기관장, 1기사, 2기사, 3기사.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전화 표시. 그리고 보통 어깨에다가 이게 만약에 어깨예요. 어깨에다가 갑자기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하면 이건 기관장 뜻이에요. 견장이 4개라는 뜻이거든요. 기관장이 너 지금 찾고 있다고. 기관장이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수화가 붙겠죠. 이쪽으로 가라 했다고. 아니면 전화를 달라 했다고. 아니면 1기사가, 2기사가, 3기사가 이런 식으로 그런 것도 있어요. 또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눈을 요렇게 찌르고 요렇게 하면 잘 보라는 뜻이에요. 이게 제가 그 사람 얼굴이 나오면 쉬운데 요렇게 해가지고 눈을 찌르고 요렇게 하면 이 지금 잘 보고 있으라고 하는 뭐 그런 뜻입니다. 오늘 이렇게 기관실에서 쓰는 간단한 수화 몇 개를 알아봤습니다. 제가 또 생각이 나면 한 번 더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